닭다리인가 모르겠네.
닭다리.
크크크 치킨입니다. 육십 개 크크크 치킨. 티비 광고 보고 먹으러 왔습니다.
그랑 어로야. 닭다리가 여기도 있었네.
뭐야, 그냥 그대로 씹어 먹어봐. 까, 까자가 발린 거야 이게. 옆에 네가 좋아하는 까자가. 어, 까, 어, 까자 같은 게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어, 빵가루랑 이 까자 같은 거야.
그냥 빵가루 같은 거.
먹어봐봐. 이거 통째로 씹어 먹어봐봐.
그러면
일반 그거 기름 튀김이랑 다르고 까자 같은 게 붙어 있어.
이거
뜨거워? 어, 뜨거울 거야. 지금 막 나와가지고.
혓바닥이.
엄청 뜨거울걸.
아, 또 어디 있는데 닭다리 언니.
닭다리도 놔뒀네.
근데 오빠야.
음, 참.
아삭하긴 한데.
아빠, 애기 닭다리 생겼지만, 애기 닭다리 같이 생겼지만 애기 닭다리가 아니야.
아빠 먹을까? 알겠어, 고마워.
아빠 먹어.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내가 먹어볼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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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마요네즈다.
바삭바삭한데?
마요네즈다.
맛있다.
맞잖아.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쪼, 쪼, 콜라 안 나오네.
음. 자.
콜라 없나?
콜라 엣지 한 잔 먹을래?
어.
콜라를 그냥 주진 않나 봐.